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특수경비원에 대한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을 보실 차례입니다. 지난 시간은 일반 경비원에 대한 교육을 배우셨고요. 이번 시간은 특수경비원에 대한 교육입니다. 이제 각각의 경비원들에 대한 교육에 대해서도 비교하는 형태의 문제가 출제가 간혹 되기도 하고요. 숫자를 서로 교차시켜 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에서 보면 밑줄이 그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기출문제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하게 말씀을 안 드리더라도 밑줄이 그어져 있다, 이거는 기출문제가 있는 부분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가로에 보시면 가위표가 쳐져 있는 게 간혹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은 기출문제의 포인트가 이렇게 나와서 틀린 설문이 됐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가면 갈수록 워낙 꼼꼼하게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호락호락하게 지나가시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판서가 많이 되거나 뭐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조문 그대로가 일단 출제가 되되 조문을 약간씩 약간씩 바꿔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문을 보실 때 조문의 어느 부분을 바꿔서 출제를 했을 때 흐트러질 수 있는지 아니면 포인트를 잡지 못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특수경비업자의 교육 의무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특수경비원은 특수경비업자가 이제 고용을 해서 경비원으로 이렇게 이제 직무에 임하도록 하는 그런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특수경비업자가 의무적으로 시켜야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 보면 제목이 특수경비업자의 교육 의무 이렇게 붙어 있죠. 내용을 보시면 쌍가로 1번입니다. <clears throat> 경비업자는 경비 업무를 적정하게 실시하기 위하여 경비원으로 하여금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경비원의 신임교육과 직무교육을 받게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주체가 누굽니까? 경비업자입니다. 그리고 어떤 교육을 시키라고 되어 있죠? 신임교육과 직무교육을 시키도록 되어 있죠. 신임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제일 처음에 채용이 되어서 들어와서 첫 교육을 우리는 신임교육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직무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직무에 임하면서 매달 매달 받는 교육을 직무교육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런데 이 경비업자가 이런 특수경비원에 대해서도 혹은 경비원에 대해서도 모든 경비원은 다 신임교육과 직무교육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쌍가로 1번에 나오는 경비업법 제13조 1항 부분은 뭐 공통조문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거기 보시면 어느 규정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교육을 받는다고 되어 있어요. 대통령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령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경비업법 시행령을 가리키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주의를 하시고요. 객관식에서 행정안전부령이라고 나오면 틀립니다. 그 시행규칙이 되는데 거기까지는 일단 그 다음 부분이기 때문에요. 원칙적으로 법률에는 대통령령으로 위임을 일정 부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쌍가로 2번. 쌍가로 2번하고 3번 부분이 이제 특수경비업자에 대한 별도의 조문이죠. 쌍가로 1번은 통칙 조문이었어요. 우리 경비업자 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조문이죠. 자, 쌍가로 2번 봅니다. 특수경비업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특수경비원으로 하여금 특수경비원 신임교육과 정기적인 직무교육을 받게 하여야 하고 특수경비원 신임교육을 받지 아니한 자를 특수경비 업무에 종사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13조 1항의 통칙 조문도 물론 있지만 13조 3항에 특수경비업자와 특수경비원들에 대한 교육의 문제가 별도로 조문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느 규정이 자세하게 주도록 되어 있냐면 대통령령으로 자세하게 규정을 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렇게 지금 조문이 되어 있어요. 그 부분 일단 포인트 하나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특수경비원으로 하여금 특수경비원 신임교육과 정기적으로 직무교육을 받게 해야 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어차피 직무교육은 조금 이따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매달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달 일정 시간 이게 정하는 교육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제 행정안전 부령으로 이제 시간이 정해지도록 되어 있는데 그 6시간으로 되죠. 이런 시간 동안 직무교육을 받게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특수경비원 신임교육을 받지 아니한 사람을 특수경비원 업무에 종사하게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의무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1항 쌍가로 1번과 다른 쌍가로 2번의 이제 특수경비원에 대한 별칙이었고요.